말씀을 나누기에 앞서서 우리 교회 어린이 청소년들을 잠시 축복하고 이들이 퇴장하는 시간을 잠시 갖도록 하겠습니다. 교회학교 어린이 청소년 여러분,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 여러분, 부활주일 아침에 초동교회 어린이 청소년 교회학교 친구들이 이렇게 먼저 주의 제단 앞에 섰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생명들을 축복하고 이들이 주 안에서 더욱 잘 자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구주 예수 부활하신 이 좋은 주일에 우리 교회에 우리에게 맡겨주신 청소년들과 어린이들, 아이들을 축복하는 기도를 주님께 드립니다. 주께서 함께 하시고 이들의 몸과 마음과 심령을 지켜주시며 꿈이 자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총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항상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귀한 생명들이 보는 모든 것이 아름답게 하시고 부모와 형제 자매로부터 믿음을 배우게 하시며 나아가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나타내며 그 행실이 바르고 그 언어가 온전하며 그 마음씀이 예수 그리스도와 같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여 사람들에게도 사랑받고 하나님에게도 사랑받는 귀한 주님의 아이들로 세워 주시옵소서. 여기 이들이 바로 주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나라요 천국이오니 이 순수하고 착한 마음들을 주님께서 보존하시고 그 마음에 늘 주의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온 교회가 기도로 이들을 돌보고 하나님의 뜻을 잘 받들어 나아가며 이들이 성장하여 주께 영광 돌리기까지 우리가 다 한 마음 되어 손을 잡아줄 것을 다시 결심하오니 주여, 초동교회와 초동의 아이들을 복되게 하시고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과 함께하여 임마누엘의 은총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을 지켜주시고 돌보시며 머리부터 발끝까지 주님의 영으로 방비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초동의 아이들에게 힘차게 박수 쳐주십시오. 자, 우리 가운데로 퇴장하자. 쭉 나가주세요. 친구들 나갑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먼저 고린도전서 십오 장 말씀, 사도 바울이 증언한 부활을 말씀으로 나누고 싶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사람 가운데 살아나셨다고 우리는 전파하는데 어찌하여 여러분 가운데에서 더러는 죽은 사람의 부활이 없다고 말합니까? 죽은 사람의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께서도 살아나지 못하셨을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선포하는 것도 헛되고 여러분의 믿음도 헛될 것입니다. 우리는 또한 하나님을 거짓되이 증언하는 자로 판명될 것입니다. 그것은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일이 정말로 없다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살리지 아니하셨을 터인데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살리셨다고 하나님에 대하여 우리가 증언했기 때문입니다. 죽은 사람들이 살아나는 일이 없다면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실 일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여러분의 믿음은 헛된 것이 되고 여러분은 아직도 죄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잠든 사람들도 이미 멸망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은 이 세상에만 해당되는 것이라면 우리는 모든 사람 가운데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에서 살아나셔서 잠든 사람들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죽음이 들어왔으나 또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죽은 사람의 부활도 옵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는 것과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 부활주일에 저는 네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회복해야 할 것, 붙잡아야 할 것, 힘써야 할 것, 그리고 실행해야 할 것입니다. 처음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부활을 너무나 기뻐했고 부활을 진정으로 믿었으며 부활을 의지했습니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로마 제국의 박해와 같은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끝없이 멸시하고 따돌리는 유대인들 속에 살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늘 죽음의 위협 앞에 있었고 그리스도인이라는 말만 나와도 그 자리에서 죽임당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물고기 표시까지 해가며 서로를 비밀리에 확인했습니다. 그와 같은 절실함 위에서라면 부활은 결코 지식이 될 수 없습니다. 부활은 믿음이 될 수밖에 없으며 소망을 넘어 확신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찌 죽은 몸이 부활할 수 있는가? 그것은 훗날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리스도를 통한 요나의 표적같이 우리에게 일어날 것으로 확인하면 될 것입니다. 더욱 큰 문제는 오늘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와 세대 가운데 우리가 눈을 감아버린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죽음의 문화와 죽음의 질서와 죽음의 관계들, 죽음이 왕 노릇할 것 같은 모든 세력들, 그래서 생명세계의 신음소리와 인간들의 탄식소리를 외면하고는 부활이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몸의 죽음보다 더 무서운 끔찍한 죽음들을 날마다 살면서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혹 눈을 감았거나 진정 우리가 그 속을 꿰뚫어 볼 수 있는 눈이 없다면 우리는 부활을 단지 교리로 이해할 뿐 부활을 절실하게 소망했던 처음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자리 다 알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설교의 제목을 부활이 부활해야 하겠다 했습니다. 우리의 잃어버렸던 그 마음의 자리를 사망의 권세가 가득한 곳에 빛되어 살겠다고 했던 결심들을 어디에서든 그리스도의 방법으로 전하고 행하겠다고 마음으로 다짐했던 그 아름다운 신앙의 자리가 부활되어야 되겠습니다. 더하여 우리 가운데에는 죽음과 대면하여 싸우고 있는 이들도 있고 그 무서운 죽음의 권세 앞에서 하나님 밖에는 달리 찾을 길이 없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부활이 얼마나 더 절실하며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은 얼마나 더 간절한 것이겠습니까? 우리와 우리 주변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 안에 그와 같은 고통을 외면하고는, 그와 같은 아픈 사람들을 잊어버리고는, 그들을 위한 기도의 시간을 갖지 않고는 우리는 부활을 머리로 아는 사람이지 부활을 사는 사람이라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부활되어야 할 부활, 우리는 회복해야 할 것이 있으니 사명입니다. 붙잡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부활은 하나님께로부터 이루어진 일입니다. 예수님은 다만 배신과 핍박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아버지 하나님 믿고 의지했을 뿐입니다. 예수님은 순종했습니다. 주님께서 하신 일은 십자가를 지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부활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은 하나님의 확인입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옳았다고 응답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길이 옳았고 그분의 가르쳐 주심이 옳았으며 세상에서는 죽음이 끝이고 절대입니다만 죽음을 이기는 생명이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확인해 주셨습니다. 죽음보다 강한 생명이요, 죽음보다 강한 믿음이요, 죽음보다 강한 사랑이 있다는 것을 하나님이 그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엔 너무나 유약해 보이는 자비와 온유와 인내와 겸손 같은 말들이 죄인과 병자들의 친구가 되어주는 일이, 아프고 병든 이들을 만져주고 회복시켜주는 일이, 배신하고 부인한 이들까지 품어안는 일이 다만 어리석고 약한 일이 아니라 나사렛 예수의 노선이요, 그를 그리스도 되게 하신 하나님의 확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길을 가고 있다면 정말 우리가 매주일 주님의 이름으로 모이고 매일 주와 함께 생활하고 있는 이 신앙의 자리에서 마침내 옳다 해주실 하나님을 의지하여 포기하지 않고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의 노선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현명한 종교 지도자들과 힘있는 권력자들에게, 심지어 백성들에게도 배척당했던 십자가 예수님의 길이 바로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생명이 되는 길이라고 보여주셨으니, 네, 주님이 옳습니다. 주님께서 가신 길이 옳습니다라고, 주님께서 하신 일이 옳았습니다라고 말하는 믿음의 사람이라면 우리 또한 이 자비와 인내로, 온유와 겸손으로 우리를 좌절하게도 하고 회의에 빠지게도 하는 신앙생활이지만 반드시 옳다 해주실 하나님을 의지하여 살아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힘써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부활을 위하여 우리의 돌이 옮겨져야 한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나와 우리, 그리고 가정과 교회, 사회와 세상을 무덤 안에 가두려고 하는 큰 돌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힘써야 합니다. 여기가 좋사오니 하면 안 됩니다. 평안하다 평안하다 하는 거짓 증거를 따라가면 안 됩니다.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가로막고 있는 커다란 돌이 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작은 일도 결코 잊지 못하고 참지 못하는 감정의 돌이 있음을 인정합니다. 남이야 어떻게 되든 나는 괜찮다고, 나는 편하면 된다고 하는 무관심의 돌이 가로막고 있음을 인정합니다. 형제 자매를 위해 수고하고 애쓰면서도 때론 나만 손해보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 그리 마음이 편치 않았던 냉소와 좌절의 돌이 있음을 인정합니다. 고통과 상처에 휘감겨 끝내 그것을 떨궈내지 못한 절망의 돌도 있음을 인정합니다. 그 돌들이 막고 있어서는 우리는 부활을 머리로는 밖에는 알 수 없습니다. 마음과 영으로 우리 자신으로 다 알기 위하여 우리는 주께서 우리의 돌을 치워주시기를 구해야 하며 우리 서로를 가로막고 선 돌을 치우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나사로 무덤 앞에서 예수께서 사람들에게 돌을 옮기라 명하셨던 것처럼, 그래 풀어주어 다니게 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먼저 우리를 가로막고 우리를 무덤 안에 가두려고 하는 모든 돌을 치워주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또한 우리들 서로를 더 주의 깊게 보아서 우리 서로의 삶 속에 가로막고 있는 돌을 옮겨주기 위하여 공동체로 더욱 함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요, 실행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역사적인 교회는 부활주일 다음 월요일을 천사들의 월요일이라고 불렀습니다. 무덤을 찾아간 여인들이 천사를 만나고 먼저 소식을 들었지요. 그 소식을 들은 길 위에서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습니다. 그와 같은 뜻깊은 날을 생각하며 역사적 교회와 성도들은 천사의 월요일이라고 정하여 부활한 다음 월요일을 소풍 가는 날로 정했습니다.
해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분께서는 여기 계시지 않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그분께서는 되살아나셨습니다 하는 소식을 듣고 예수 부활의 기쁜 소식을, 그 기쁜 마음을 가지고 행복하게 소풍을 떠났습니다. 이태리에서는 가족이나 친구들이 그와 같이 월요일이 되면 집 밖으로, 문 밖으로, 성 밖으로 나아가 이 기쁨을 나누었다고 합니다. 우리도 부활주일이면 계란을 들고 돈의동, 익선동 곳곳을 다닙니다. 제팔 일 안식 후 다음 날 부활의 축제가 시작되고 우리는 이제야 진정한 봄을 만나며 그 봄이 단지 계절의 봄이 아니라 우리의 심령을 소생시키시는 봄, 우리의 마음이 다시 일어나는 봄, 우리의 잃어버린 신앙을 회복한 봄, 다시 믿음의 꽃을 피우는 진정한 봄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의 그 절실한 자리에 부활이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의 예수의 노선을 잃어버리지 않은 믿음의 길 위에 진짜 부활이 있습니다. 돌이 옮겨져 풀어주어 다니게 하라고 하신 주의 말씀이 있는 자리에, 그래 그 마음의 돌, 서로의 돌을 옮겨주는 자리에 부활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나가서 소풍을 나가듯 우리가 함께 이 부활의 사람 되어서 주님 주신 귀한 소식, 복된 소식 전하며 살아가는 일, 이것이 또한 부활입니다. 부활의 소식으로 말미암아 흩어졌던 제자들이 다시 모였고 깨졌던 신앙 공동체가 회복됐으며 배신하고 참담했던 베드로가 그 마음에서 주님의 받아주심을 얻었고 나는 그를 모른다고 부인했던 자신의 아픔을 용서받을 수 있었고 예수님 직접 보지 않았다고 눈으로 봐야 했던 도마가 나의 주 나의 하나님 하고 자신의 마음을 돌이켰으며 예수 믿는 사람 너무나 싫어했던 바울이 도리어 부활 예수를 만나 일생을 바꾸었듯 마음으로는 주님을 좋아했지만 드러낼 수 없었던 니고데모가 이제야 주를 표할 수 있었던 것처럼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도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우리의 생명을 새롭게 하시는 이 부활의 은총 안에서 회복하고 붙잡고 힘쓰며 생활하는 부활의 증인으로 다시 서야 되겠습니다. 힘있게 진정한 봄으로 걸어 나아가시는 여러분과 우리 신앙 공동체가 되게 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것이며 이 세상의 언어로는 표현할 수 없는 것이오나 하나님은 하셨습니다. 죽음 가운데 일으키신 생명의 부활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었사오니 이것이 지식이나 교리가 아니라 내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내 마음의 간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가 더욱 회복하게 하시옵소서. 잃어버렸던 믿음의 자리를 되찾게 하여 주옵소서. 붙잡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 가신 길을 끝까지 고수하며 따라가게 하옵소서. 서로의 마음을 닫고 있는 돌을 서로 치워주게 하시고 내 마음을 가로막아 죽음 같은 생각하게 하는 이 무서운 돌을 주여 치워주시옵소서. 우리가 날마다 소풍을 가듯 부활의 봄을 전하게 하시고 부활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믿음의 증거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을 떠 보게 하시어 죽음의 세력이 장악하고 있는 모든 곳 위에 부활 예수의 권세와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